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Romans chapter seven. 로마서 칠 장 전체 직독직해입니다. one. Do you not know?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Brothers and sisters. 여기 이제 부르는 거예요. 형제 자매들이요. For I am speaking. 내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for는 해석 안 해주셔도 돼요. 내가 지금 말하고 있어요. To those who know the law. 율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요게요. 하이픈 지금 그어져 있죠. 지금 요것도 펜이 안 바뀌었네요. 요것도 삽입된 부분, 요것도 삽입된 부분이에요. 이제 중간에 끼어 들어간 거고요. 도대체 알고 있지 못합니까에 무엇을 알지 못하는 건 어디 있느냐? 뒤에 여기서부터 이제 나와요. 뭐뭇을 알지 못합니까? 중간에 요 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것뿐이에요. That the law has authority over someone. 율법이 어떤 사람에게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모릅니까? Only as long as that person lives. 단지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As long as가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한인데요. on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뒤까지 연결을 해주자면 형제 자매들이요. 내가 지금 율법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율법 알고 있잖아요. 자, 그 사람이 살아있는 단지 그 동안에만 율법은 그 사람에 대해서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거 여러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유-, 마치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하자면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Two, for example, 잘 모를 것 같으니까 바울이 이제 예를 들어줘요. 예를 들어서 by law, 법에 의해서 a married woman is bound to her husband. 결혼한 여자는 그 여자의 남편에게 묶여 있습니다. 수동태죠. 묶여져 있어요. 법에 의해 법적으로 묶여 있어요. As long as he is alive. 남편이에요. 요렇게 가야지만 되겠죠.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남편이 살아있는 한은 바로 법적으로 결혼한 여자가 남편에게 묶여있죠. But if her husband dies, 그러나 그 여자의 남편이 죽으면 she is released from the law. Release, 풀어주다, 해방시키다, is가 왔죠. 수동태예요. 그 여자는 법으로부터 풀려나게 됩니다. That binds her to him. 어떤 법이냐면요. 그 여자를 남편에게 묶어 놓았던 그 법. three. So then, 그러므로 if she has sexual relations with another man, 그 여자가 다른 남자와 함께 성적인 관계를 가진다면 while her husband is still alive, 그 여자의 남편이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she is called an adulteress. 그 여자는 간음을 한 여자다, 간음한 사람이다 라고 불리어집니다. But if her husband dies, 그러나, 어유 잘못 쳤네요. 그러나 욕인데, 그러나 그 여자의 남편이 죽으면 she is released from the law. 그 여자는 그 법으로부터 풀려납니다. And is not an adulteress. 그리고 간음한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If she marries another man. 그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한다 할지라도. 여기서는 이제 if 한번 봐주셔야 돼요. If가 보통 뭐뭐 한다면인데 여기에서는요, 뭐랑 똑같이 쓰였냐면 though랑 똑같이 쓰였어요. 그래서 비록 뭐뭐 한다 할지라도 라고 해석해 줘야지만 자연스럽게 됩니다. For so 그러니 my brothers and sisters, 나의 형제 자매들이여, you also died to the law. 여러분도 또한 율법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Through the body of Christ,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that you might belong to another. 여기에 that 앞에는요, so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요. 결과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율법에 대해서 죽었고 그래서 여러분은 다른 사람에게 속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이 되었습니다. To him. 근데 지금 another가 누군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another에 대해서 him으로 받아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다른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그분에게. 근데 또 그분도 모르죠. 그분은 요게 who를 통해서 다시 설명해 주는 거예요. Who was raised from the dead. 아주 자주 나오는 표현, 예수님에 대해서 자주 나오죠. 죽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난 바로 그분에게, 그 예수님께 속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In order that we might bear fruit for God. 요 로마서에서는 in order that이 참 자주 등장해요. 뭐뭐 하기 위해서거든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하려고. five. For when we were in the realm of the flesh. For 해석 안 하고요. 우리는 육체의 영역 안에 있을 때, 육체의 영역이 뭘까요? 그냥 육체란 얘기예요. 육신, 사람의 몸. 우리가 사람의 몸으로 있을 때 the sinful passions, 죄를 짓게 하는 열정이 aroused by the law. 요거는 한번 잘 봐주셔야 돼요. 얘는요, 피피예요. 요렇게 수식해줘야 돼요. 율법에 의해서 일어난 죄를 짓도록 만드는 열정이 were at work, at work 일하고 있다거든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In us, 우리 안에서. So that we bore fruit for death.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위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six. But now, 그러나 이제 by dying to what once bound us, 죽는 것에 의해서. 그런데요, 어디에 대해서냐면요, 우리를 묶고 있었던 한때, 이게 once는요, 한 번, 한때, 한때 우리를 묶고 있었던 것에 대해서 죽음으로써 we have been released from the law. 우리는 그 율법으로부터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have 피피죠. 이미 풀려난 거예요. 우리는 풀려났습니다. So that we serve in the new way of the Spirit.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새로운 방식으로 섬깁니다. 여기서 섬기다라고 하는 거는요, 하나님을 섬긴다는 얘기예요. And not in the old way of the written code. 그리고 무엇 무엇이 아니라 똑같은 방식으로 in the new way, in the old way 나왔죠. 요거 대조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기록되어 있는 규정의 오래된 방식에 의해서가 아니라 성령의 새로운 방식에 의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Seven. What shall we say then? 그러면 우리가 뭐라고 말해야만 합니까? Is the law sinful? 율법이 죄인입니까? 죄가 있습니까? Certainly not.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확실히 그렇지 않습니다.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I would not have known. 여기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왔어요. Would have 피피. 보면은요, 뒤에는요, had 피피. 제가 지금 밑줄 친 것만 보면 언뜻 생각이 날 것도 같고 안 날 것도 같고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If 주어 had 피피 주어 조동사 과거 have 피피 이러면 생각이 나시나요? 가정법이에요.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부르고요. 과거 사실의 반대, 뭐뭐 했었다면 뭐뭐 했을 텐데, 그런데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뭐가 빠져 있냐면요, if가 빠져 있어요. if가요, 빠져 있으면서 어떻게 돼 있냐면요, had와 it이 지금 도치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 문장은요, if it had not 이렇게 연결해 줘야지만 되는데 if를 생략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if를 생략하면 가정법에서요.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하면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바꿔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가정법이라고 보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if절은요, 제가 지금 앞에 썼잖아요. 지금 요 두 개는 그냥 전체를 순서를 바꿔서 앞뒤를 바꿔서 써주셔도 괜찮아요. 그냥 가정법에 맞춰서 해석을 한번 해보면 내가 알지 못했었을 텐데 what sin was, 죄가 무엇인지를 had it not been for the law, 그 죄가 율법에 대해서 있지 않았었더라면, 죄가 율법을 통해서 있지 않았었더라면, 율법을 통해서 내가 보지 않았었더라면, 지금 무슨 얘기냐면요. 율법에 비추어 보지 않았었더라면 죄가 무엇인지도 나는 몰랐을 텐데, 이런 뜻이에요. 요거 가정법이라고 하는 거 생각하고 그리고 해석하는 연습해 주시면 돼요. if가 빠지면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됩니다. 순서가 바뀝니다. 뒤에 있는 문장 똑같은 문장이에요. 패턴이 똑같아요. For I would have known. 내가 알지 못했었을 텐데 what coveting really was. Covet가 뭐냐면 탐심을, 탐욕을 부리다, 무엇인가를 탐내다 이런 뜻이고요. ing가 붙어서 무엇인가를 탐내는 것, 탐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탐심이 정말로 무엇인지를 내가 알 수 없었을 텐데, 알지 못했을 텐데 if the law had not said, 율법이 말해주지 않았었더라면, 여긴데 if 제대로 써졌죠. 율법이 말하지 않았었더라면 you shall not covet, 너희는, 너는 탐내면 안 된다 라고 율법이 말해주지 않았다면 내가 몰랐었을 텐데 그 탐심이 죄라는 것, 탐심이 무엇인지를 몰랐을 거예요. 탐심 자체를 몰랐을 텐데 율법이 알려줬다는 거죠. 칠 절 좀 어려우니까 많이 읽어보세요. eight. But sin, 그러나 죄, seizing the opportunity afforded by the commandment. Afforded요. 피피로 이렇게 수식해줘야지만 돼요. 그리고 afford 그럼 뭐뭐 할 여유가 있다는 뜻도 있지만 주다라는 뜻도 있어요. 요게 ing 붙은 건 sin을 주어로 삼아주시면 돼요. 컴마 찍혀 있죠. 자, 죄 해놓고 죄에 대해 한번 설명해줘요. 그 죄는 계명에 의해서 주어진 기회를 붙잡았습니다. 즉 죄가 계명에 의해서, 계명이 이제 줬으니까 계명을 통해서 이게 죄다라고 줬잖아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죄 계명에 의해서 주어진 기회를 붙잡아서 produced in me, 내 안에서 생산해냈습니다. Every kind of coveting, 탐심의 모든 종류를, 갖가지 종류의 탐심을 내 안에서 생산해냈어요. For apart from the law. For 해석 안 해요. 율법과 상관없이 sin was dead. 죄는 죽었습니다. 만약 율법이 없었다면 죄는 죽은 거예요. 이런 뜻이에요.
nine. Once I was alive apart from the law. 한때 나는 율법 없이 살아 있었습니다. But when the commandment came, 그러나 계명이 들어왔을 때 sin sprang to life. Sprang은요, spring의 과거형이고요. Spring to life, 갑자기 일어나다 이런 뜻이에요. 갑자기 살아나다. 죄가 갑자기 살아나서 and I died. 내가 죽었습니다. ten. I found, 난 알게 되었습니다. That the very commandment, 바로 그 계명, 제가 요 very 앞에서도 설명한 적 있었어요. 보통의 경우에 very 뒤에는 pretty 이런 형용사가 옵니다. 매우 예쁜. 그런데 명사, 계명이라고 하는 명사 앞에 오면 바로 또는 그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하죠. 바로 계명 that was intended to bring life actually. 자, intended 가면요, 뭐뭐를 의도하다인데 was가 왔죠. 의도된이에요. 생명을 실제로 생명을 가져오도록 의도된 계명, 즉 계명을 준 이유는 생명을 주려고 한 거죠. 실제로는 생명을 주려고 만들어준 그 계명이 바로 그 계명이 brought death, 죽음을 가져왔습니다. eleven. For sin, for는 해석 안 하고요. sin, 죄. 그리고 나서 컴마 컴마 찍고 삽입구가 들어가 있어요. Seizing the opportunity. 자, ing가 왔으니까 뭐뭐 합니다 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는요, 뭐뭐 해서라고 해석해 주면 좀 자연스러워요. 기회를 붙잡아서 afforded by the commandments, 계명에 의해서 주어진 기회, 피피 과거분사가 수동으로 opportunity를 수식해주고 있어요. 딱 보면 어, 어디서 읽어봤는데, 자, 우리 앞에요. 팔 절에 똑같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자, 죄가 계명을 통해서 주어진 기회를 붙잡아서 deceived me, 나를 속였습니다. And through the commandment, 그리고 계명을 통해서 put me to death, 나를 죽음에 이르도록 했습니다. twelve. So then, 그러므로 the law is holy, 율법이 거룩합니다. And the commandment is holy, righteous and good. 그리고 계명이 거룩하고 의롭고 선합니다. thirteen part one. Did that which is good. 요 which는요, 앞에 있는 that을 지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해석해 주세요. 선한 그것, 선한 그것이 then, 그러니 become death to me, 나에게 있어서 죽음이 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이 되겠습니까? 그 선한 것이 나에게 있어서 죽음이겠습니까? By no means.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thirteen part two. Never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in order that sin might be recognized as sin. In order that이 로마서에서 자주 등장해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죄가 죄로서 깨달아지게 하려고, 죄가 죄가 되도록 하려고 it used what is good. 죄가 선한 것, 여기 선한이고요. what이 뭐뭐 하는 것이잖아요. 선한 것을 이용했습니다. To bring about my death. 여기에서 to부정사는요, 이어지듯이 해석해 주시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자, 죄가 선한 것을 이용해서 나의 죽음을 일으켰습니다. 나의 죽음을 일으켰다는 거, 나를 죽음에 이르게 했다는 거, 앞에 나왔던 표현이랑 똑같은 거죠. 나를 죽게 했습니다. 실제로 죽는 건 아니죠. 지금 여기 상태는요. 자, 나를 죽게 했습니다. So that through the commandment, 계명을 통해서 sin might become utterly sinful. 죄가 온전히 죄가 되도록 하려고. fourteen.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That the law is spiritual. 율법이 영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율법은 영적인 거예요. 우리는 알아요. But I am unspiritual. 그러나 나는 영적이 아닙니다. 즉 육적인 거예요. 반대말이에요. 여기 앞에 un이 오면은요, 반대말이 될 때가 있거든요. 영적인 것과 반대말, 즉 육적인 거란 얘기죠. 나는 육체입니다. Sold as a slave to sin. 여기서는 이제 한 가지 알아두셔야 돼요. 자, 컴마 찍고요. sold가 왔는데 이게 지금 피피예요. 보통 컴마를 찍고는 아이엔지가 와야지 되는데 왜 그러냐면 요 사이에 지금 being이 생략되어 있어요. being은 생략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요, 어, being이 생략돼서 아마도 피피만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 수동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주어가 누군지 찾아야죠. I가 주어요. 그러나 나는 육체적인 존재이고요. 죄에 대해서 종으로서 팔렸습니다. 죄에 대해 종으로 팔려버렸어요. 죄에게 팔려버린 거죠. 죄 때문에 팔린 거죠. fifteen. I do not understand. 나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What I do. 내가 하는 것을. 나도 내가 하는 것을 잘 몰라요. 이런 뜻이에요. For what I want to do. 내가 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럼 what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요 what은요, 이 do 있죠? 행하는 것이 바로 do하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우리말은 이렇게 연결하면 굉장히 이상해져요. 내가 행하려는 것을 원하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내가 행하기를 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내가 행하기를 원하는 것 I do not do, 나는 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보면요. 지금 what I want to do가 원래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요 사이에 써 있대요. 그런데 강조하려고 앞으로 빼내준 것뿐이에요. 나는 내가 행하기를 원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But what I hate I do. 요게요. Not A but B인데 그렇게 연결하려면 좀 복잡해져요. 이럴 적에는요. 오히려 라고 해주세요. 나는 내가 행하길 원하는 것은 하지 않고 오히려 내가 미워하는 것, 내가 행할 때 미워, 나 이런 거 안 하고 싶어 라고 미워하는 거 있죠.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내가 미워해서 안 하려고 하는 것을 오히려 행한다니까요. sixteen. And if I do what I do not want to do. 앞에랑 비슷한 표현이죠. 그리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 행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한다면 I agree that the law is good. 나는 서, 율법이 선하다라고 하는 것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하고 있으면 나는 율법이 선하다라고 하는 것을 동의하는 거예요. 또는 인정하는 거예요. seventeen. As it is, 실제로 it is no longer I myself who do it. 요거 제가 한꺼번에 다 읽었거든요. It, who를 봐주셔야 돼요. 원래 이 자리에는요. who가 아니라 that이 왔어야 되는데 사람을 지칭할 적에 who가 올 수 있어요. 강조를 나타내는 겁니다. 더 이상 나 자신이 아닙니다. 그것을 행하는 것은 그것을 행하는 것은 더 이상 나 자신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이란 무엇일까? 바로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행하길 원하지 않는 것, 그런 일을 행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니까요. But it is sin living in me. 오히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Nor 하고 but하고 해서 not A but B 구문이거든요. 오히려 그리고요. 요게 it하고 요 it하고 같이 강조 때문에 와준 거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내 안에 있는 살아있는 내 안에서 살고 있는 죄입니다. 그런 일을 행하는 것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그런 일을 행하는 것은 더 이상 나 자신이 아니라 내 안에 살고 있는 죄입니다. 처음부터 not A but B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오히려 라고 해석해 주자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not A but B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eighteen. For I know, 나는 알고 있습니다. That good itself does not dwell in me. Good 이거는 선을 얘기하고요. Itself는 같은 거예요. 그것 자신. 선 자체가 내 안에 거주하지 않습니다. 거하지 않아요. That is, 다시 말해서 in my sinful nature, 내 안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의 죄의 속성 안에는 선이 거하지 못해요. For I have the desire. 나는 소망, 욕망 이런 뜻이에요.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 To do what is good. 선한 것을 행하는 소망이 있어요. 내가 선한 것을 행하고자 하는 소망이 있어요. But I cannot carry it out. 그러나 나는 그 it, 그것은요, 선한 것이에요. 그 선한 것 이 자체를 얘기해요. 이 선한 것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nineteen. For I do not do the good. 내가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나는 선을 행하지 않아요. I want to do. 나는 행하기를 원합니다. 어, 이게 뭘까? 앞에는요, what으로 처리한 걸 여기서는요, the good을 넣어줬어요. 그래서 요 사이엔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데 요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나는 내가 행하려, 행하기를 원하는 그 선은 행하지 않아요. But the evil I do not want to do. 여기도 마찬가지 but이 왔죠. 오히려 내가 원하지 않아요. 행하지, 행하기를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합니다. This I keep on doing. Keep on ing. 뭐뭐 계속해서 뭐뭐 하다예요. This가 원래 어디 있어야 되냐면 요 뒤에 있으면 되는데 강조하려고 앞으로 빼낸 거. 지금 오늘 도치라고 하는 것이 자주 등장하죠. 원래 위치가 아니게 바꿔주는 것을 도치라고 하거든요. 나는 이러한 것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것은 누구일까요? 앞문장 전체예요. 내가 원하는 것은 하지 않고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않고 내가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 거, 이걸 계속하고 있어요. twenty. Now 이제 if I do what I do not want to do, 내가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행한다면 it is no longer I who do it. 앞에랑 똑같죠. It who 강조해요. 그러한 일을 행하는 것은 더 이상 내가 아닙니다. But it is sin living in me that does it. 여기도요. It과 that이 강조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히려 내 안에 살아있는 죄입니다. 그것을 행하는 것은, 그러한 일을 행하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죄예요.
twenty-one. So, 그래서 I find this law at work. 나는 이러한 법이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Although I want to do good. 내가 비록 선을 행하기를 원한다 할지라도 evil is right there with me. 악이 나와 함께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right는요, 바로 곧 이런 뜻이에요. 바로 거기에 악이 같이 있다니까요. twenty-two. For in my inner being, 내 내면의 존재 안에서 I delight in God's law. 나는 하나님의 법을 기뻐합니다. 내 내면의 존재에서는요, 나 하나님의 법 기뻐해요. twenty-three. But I see another law at work in me. 그러나 나는 내 안에서 일하고 있는 또 다른 법을 알고 있습니다. Waging war against the law of my mind. 컴마 찍고 ing 왔죠? 또 다른 법이에요. 그 또 다른 법이 나의 마음의 법에 반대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내가 지키고자 하는 그 법에 반대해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And making me a prisoner. 그리고 나로 하여금 죄수가 되도록 합니다. Make A, B 왔을 적에요. A와 B가 같다는 거예요. 나를 A를 B로 만들다. 나를 죄수로, 죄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Of the law of sin at work within me. 내 안에서 일하고 있는 그 죄의 법에 대해 죄수가 되게 합니다. 죄인이 되게 해요. twenty-four. What a wretched man I am. 요 느낌표 왔죠? 그리고 what으로 시작해요. 이게 뭐냐면 감탄문이에요. 나는 비참한 사람이로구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난 얼마나 비참한 사람인가. 뭐 이런 느낌. Who will rescue me? 누가 나를 구원할 것인가? From this body. 이 몸으로부터. That is subject to death. 죽음에 복종하고 있는 몸, 죽음의 종노릇 하고 있는 이 몸으로부터 누가 날 구원해 줄 수 있을까? twenty-five. Thanks be to God. 그런 다음에 이 문장을 써주죠. 와, 바울 너무 멋져요. 누가 날 구원해 줄 수 있을까? 그리고 나서 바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Who delivers me. 여기에 who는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십니다. Through Jesus Christ our Lord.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So then, 그러니 I myself in my mind. 나의 마음 안에 있는 나 자신은 am a slave to God's law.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종입니다.
But in my sinful nature, 그러나 나의 죄의 본성 안에서는 a slave to the law of sin, 죄의 법에 대해서 종입니다. 근데 뒤에 보니까 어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데 막 빠져 있는데, 그쵸? I myself하고 am이 지금 빠져 있어요. 똑같은 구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 사이에 요렇게 들어있다라고 생각해 준다면, 자, 나의 마음 속에 있는 나 자신은요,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종인데 그렇게 살고 싶은데 나의 죄의 속성 속에서는 죄에 대한 법, 죄의 법에 또 종노릇하게 됩니다.